형님 슬슬 아이슬란드 날아가서 빠따로 젠지 애들 몇 명 패야겠던데.
<laughs> 미친놈. 미친놈이 <laughs> 쳐돌았나? 아니 뭔 소리야, 아직 두 판밖에 안 했는데.
내 안에 요동치는
좀만 버텨, 좀만 버텨. 람머스 노딜. 아, good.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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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어, 리콜 타고 있을 거지? 여기 리콜 타고 있지? 아이, 까비, 까비. 리베로 람머스. 어, 축구 잘하네.
이 순간을 피로 단련한
뭘로 죽여줄까? 요걸로 죽여줄게.
날뛰고 있습니다.
축구공은 까야 제맛이지. 어? 축구공은 까야 제맛이에요. <laughs> 보잉? 아! 이거지!
자비.
결국에 나와야 돼. 대포 먹을 때 한번 가자고.
적을 처치.
어? 어? 이각을 봤나 혹시? <laughs> 아, 저 정도는 아니야.
적의
인간 시대의 끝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더블 킬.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아니 이거 뭐야?
형님 진지하게 스타더라 세수 아니다고 이걸 케어가 나든지 공략 영상 하나 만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
이거 뭐야 이거 이 한타. 미친 도른 한타인데 이거? 와, 씨. 원기옥 대박.
Shit, fuck. Fuck. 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체력이 좀 마르면 좀 싸워주면 안 되겠니? 아니, 왜 안 싸우는 거야? 우리 리신 잡았잖아. 그 뭐 기억 상실증에 걸리셨어요? 아니, 왜 도망가는 거야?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안 죽는 게 어렵네. 점점점. 크.
아, 시야 축소인데 어떻게 알았지?
라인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안티캐리 느낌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리신님 무리하시는 것 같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laughs>
학살 중입니다.
깜짝 놀라셨구나. 아이고 무서워라. 나미님 너무 자기 화면을 안 보고 계셨다. 그걸 못 계시네. 모빌 들었는데. 목둔을 맞으시면 어떡해요? 그러시면 안 돼요. 어, 짱세. 아, 그냥 와줘야 돼 이거 진짜. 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이 불가피하다고 해서 할 필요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라인전 하는 것 봐. 이거 오면 죽는 거 아니야.
사분 전 나 루시안한테 센 거 알아옴.
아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젠장. 저거 저만 막았으면 잡았는데. 그렇지? 짜오 전멸. 또 마음 급해졌죠, 탑?
용의 분노를 느껴보려나 똑같은 값치라.
와, 나 음파 끊겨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지.
진짜 왕국이 자멸할
이지. 그전에는 은근히 기대치보단 약해. 왜냐면 옛날부터 신짜오가 워낙에 초반 강캐라고
학살 중입니다.
인식이 굳어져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할 말도 없다. 알아서들 잘한다고 느끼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씨, 아프다. 이거 사 대 오라 안 싸우는 게 좋은데. 딱딱딱!
전설의 추.
아, 딜 봐라. 딜 잘 나온다.
저마다의 이야기를 엮어내.